이정후의 삼 할 타율 붕괴 소식에 여러분 좀 놀라셨을까요? 어, 야구가 원래 이런 겁니다. 한 시즌 백육십이 경기입니다. 그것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아니고 육 개월 안에 백육십이 경기입니다. 계속 꾸준히 안타 쳤다가 뭐 사 할 타율이게요. 네. 현재 메이저리그 마흔 경기 정도 치른 상황에서 초반에 상위권 타자들은 삼 할 육 푼, 뭐 점점 삼 할 사 푼대까지 떨어지다가 현재는 일 위가 삼 할 이 푼대가 되었습니다. 사 할 이 푼대로 어, 미친 시즌을 보내고 있었던 에런 저지도 사 할이 이미 붕괴되어서 삼 할 구 푼대이고 삼 할 이상 치고 있는 메이저리그 선수는 통틀어서 스무 명이 조금 넘을 뿐입니다. 내셔널리그에서는 아홉 명입니다. 이정후는 최근 구 타수 무안타가 되면서 이 할 구 푼 삼 리까지 어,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어, 그렇다고 뭐 응원 포기하는 거 아니시죠? 네. 이정후는 이천이십삼 년에 재활 복귀 후에 사월에 이 할 초반대로 초라한 성적을 거두고 오월에 삼 할 오 리를 기록했지만, 어, 두 달 합쳐서 이 할 육 푼대였습니다. 그런데 유월에만 삼 할 칠 푼대까지 치솟더니 칠월 중순까지 약 사십여일간은 사 할에 가까운 타율이었습니다. 시즌 중에 월마다 페이스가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거기다 아직 이정후가 페이스가 떨어진 것인지는 판단하면 안 됩니다. 오월이 지금 삼분의 이가 남았으니까요. 전날은 이정후가 원정에서 강하고 평균 자책점이 오 점대로 부진한 투수를 상대하기 때문에 기대를 모았는데 페덱이란 이 투수가 하필 그날 미친 투구로 부활을 해버리면서 평균 구십삼 마일 던지던 패스트볼이 뭐 구십칠 마일까지 나오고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이 속수무책으로 모두 당했습니다. 삼 안타 어, 무득점으로 참패를 당했죠. 투수가 이렇게 되는 날이었으니까 뭐 패스하죠. 네. 이정후는 여전히 삼진은 잘 당하지 않는데 타구 정타가 안 되면서 물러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타구 방향이나 행운의 안타라도 좀 나오면 확 바뀔 텐데 이렇게 스포츠는 좀 운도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이정후는 타율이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엠엘비에서는 계속 이정후를 조명하고 있는데요. 엠엘비닷컴은 소속팀에선 익숙지 않았던 순위에 이름을 올린 아홉 명의 스타를 공개했는데, 어, 그 중에 이정후를, 어, 하나로 꼽았습니다. 엠엘비닷컴은 이정후의 등장은 이런 역사를 바꿀 수도 있다. 바람의 손자로 불리는 그는 케이비오에서 이 루타 일 위 사 회, 이 위 삼 회를 차지했다. 이정후가 리그 일 위에 오르지 못할 수도 있는 유일한 이유는 그가 이 루타뿐만 아니라 삼 루타도 자주 친다는 점이다. 케이비오에서 삼 루타 마흔세 개를 날렸고 이번 시즌 엠엘비에서도 벌써 두 개의 삼 루타를 날렸다 라고 전했습니다. 우선 이 기사는 이정후가 최근 부진하고 있는데도 나온 기사입니다. 이정후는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이 이 할 오 푼입니다. 그럼에도 이 루타는 여전히 경쟁력 있는 내셔널리그 공동 오 위입니다. 오늘 같은 날, 어, 이 루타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정후가 상대할 미네소타 투수는 메이저리그 통산 삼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조 라이언입니다. 올 시즌도 일곱 경기 선발 등판에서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대 후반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어, 쓰리쿼터 스타일로 평균 구속은 구십사 마일 정도인데 정교한 제구와 패스트볼이 횡으로 꺾이면서 타자들이 대응하기 어려워하는 투수입니다. 문제는 오늘 등판 전에 심하게 아파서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등판 전부터 몸을 계속 흔들면서 풀고 표정도 굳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경기가 시작되니 어, 이거 페이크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왜 이렇게 잘 던져요? 오 회까지 피홈런 하나 맞고 라모스에게만 이 안타를 맞을 뿐이었습니다. 이정후도 이 타수 무안타가 되었습니다. 일 회에는 연속으로 볼 두 개가 나오면서 앞선 타자들과 다르게 어렵게 승부하고 있었는데 삼 구째에 존 안에 들어오는 걸 때렸지만 어, 플라이볼로 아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 회에는 어, 바깥쪽으로 빠지는 볼을 건들면서 땅볼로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안 돼! 네, 타율이 더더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십일 타수 무안타. 어, 경기 중에 카메라는 이정후를 계속 비춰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정후는 그렇게 우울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매우 덤덤한 모습이었죠. 해설진은 이정후가 최근 부진한 이유를 우선 미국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분석을 하고 극찬을 하면서 띄워줬다 보니까 그만큼 상대 팀들이 분석하기 쉬우면서 약점을 공략하고 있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hitting point를 더 늦추면서 공을 때리고 있는데 그러면 바깥쪽 포심을 사용할수록 이정후가 대응하기 어렵고 장타를 맞을 확률도 적어진다고 했습니다. 이정후가 지금 뭐 신인도 아니고 프로 칠 년 차인데 어, 때가 올 거라 봅니다. 이정후만 부진한 게 문제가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타자들이 타격감을 잃은 건지 너무 어, 막강한 투수들이 나와서 그런 건지 미네소타에게 무기력하게 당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날도 어, 다저스와 샌디에고는 막강한 공격력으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고 승리하게 되었는데 현재 비슷한 시간에도 경기하면서 샌디에고는 콜로라도를 상대로 압도적으로 승리할 분위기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육 회까지 일 대 이로 뒤지고 있었습니다. 양팀이 홈런 한 방씩을 때렸거든요. 그런데 미네소타는 이 점 홈런이었습니다. 이러면 어, 샌디에고와 두 게임 차까지 벌어지고 미네소타에게 losing 시리즈를 기록하게 되는 건데 어, 최악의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몸 상태가 안 좋다고 했던 라이언은 대호투를 펼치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하고 나니까 웃고 있더라고요. 네. 이거 샌프 타자들 아, 속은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아, 샌프란시스코 선발 투수는 일 선발 로건 웹이었습니다. 로건 웹을 내세우고도 패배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정후는 칠 회 초에 선두타자로 나왔고 바뀐 투수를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라이언이 칠 회에도 오르길 바랬었는데 투수가 바뀌었고 이정후는 처음 상대한 투수를 상대로 이번에도 플라이볼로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팬들이 기대하는 어, 삼 타수 일 안타 이상은 이제 나올 수가 없고 마지막 기대할 것은 네 번째 타석에서 패배를 막아주는 타격만을 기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동점 혹은 역전 기회가 있었습니다. 먼저 미네소타 감독이 이기고 있는데도 주심에게 판정에 대해서 강하게 항의하다가 퇴장을 당했습니다. 어, 분위기 좋죠. 거기다 라모스가 이 경기 뭐 혼자 무슨 일인지 삼 타수 삼 안타를 쳤고 그것도 이 루타였습니다. 다음 진루타까지 나오면서 삼 루에 있었고 일 대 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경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 포수가 맘먹고 라모스를 견제한 것이 삼 루에서 태그아웃되고 <laughs> 말았습니다. 홀로 삼 타수 삼 안타를 친 선수에게 뭐라 할 수도 없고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 회가 되었는데 딱 한 명만 출루를 하게 되면 이정후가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미네소타 마무리 투수는 세이브를 놓친 적이 없는 가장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 중에 한 명이었고 어, 무슨 스플리터가 어, 구십오 마일 이상이 나오는 무시무시한 투수였습니다. 어, 그런데 구 번 타자 코스가 기습적으로 번트를 시도하면서 노아웃에 출루를 하게 되었고 이러면 이정후까지 타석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역전승이 많았던 만큼 어, 솔직히 좀 기대가 있었습니다. 아, 홀로 <laughs> 드라마를 쓰고 있었죠. 다음 타자 야스트렘스키가 나왔고 볼 카운트가 불리했지만 파울로 대응을 잘하면서 쉽게 물러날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야, 진짜 이거 드라마 진짜 나오나요? <laughs> 네. 그런데 육 구째에 야스트렘스키가 자신 없는 스윙으로 갖다 대버리면서 투수 앞 땅볼로 병살타를 치는 최악의 상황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당연히 이 드라마에 이 장면은 없었는데 미네소타 팬들, 미네소타 선수들 모두 분위기가 완전히 업되어 버렸습니다. 이러면 뭐 아다메스도 힘 빠지겠죠. 네. 드라마가 되려면 아다메스가 출루를 해주는 것밖에 없는데 뭐 이미 흐름은 완전 넘어갔고 참 삼 구 삼진으로 경기가 마무리되어 버렸습니다. 어, 이정후는 처음으로 이번 경기 세 타석밖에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타자들이 출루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뭐 현재로선 선수들 탓할 건 아닌 것 같네요. 이정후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예상했던 타율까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자, 이정후에게 응원을 보내줍시다. 네, 이정후의 부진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